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구일이고요. 어, 이 벌통 안에 모든 벌통에 이게 디지털 와이파이 온습도계를 다 넣어 놨었는데요. 내가 엊그제 다 꺼냈다가 어, 여기가 좌측에 비가림 봉사에서 지난 겨울까지 벌을 키웠단 말이에요. 그러다가 이제 비가림 봉사가 햇빛이 안 들어가고 춥고 음습하니까 벌이 다 죽더라. 그래서 이월 말 삼월 초에 벌이 다 죽었어요. 거의 전멸 수준으로 죽어서 여기 뭐 거의 일매벌로 다 축소를 해가지고 다 끄잡아내서 일단 살려냈는데 벌이 많이 줄었죠. 이쪽으로 꺼낼 때만 해도 열 통은 됐었는데 또 계속 줄어들어 가지고 지금 여섯 통 남았고요. 어쨌든 제가 올해 양봉 사 년 차에 이 여섯 통도 다 망할 뻔했어요. 좀 남살스럽지만, 남살스러워서 양봉 이 영상은 안 올리려다가 올리는 거지만, 어, 그러니까 제가 뭐 영상을, 이런 영상을 뭐 자랑스럽게 올리느니 어쩌는 이렇게 댓글 다시는 분이 가끔씩 있어요. 그런 댓글은 좀 삼가해 주시고요. 제가 양봉 사 년 차가 됐는데도 왜 아직도 이렇게 비리비리한가, 여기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는 분들만 계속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제 온습도계를 지금 오늘 여기다 두 개만 넣었어요. 왜 넣었냐? 좌측 비가림 봉사에서 벌이 작년에는 네, 오월달 이십 통으로 분목시켰으니까 이제 여기 벌통을 많이 있었죠. 그래서 이제 전기장치도 전부 좌측에 있고, 그 다음에 가온판 온도조절기도 좌측에 있는데 이쪽으로 옮기면 되는데 여기가 좀 그래요. 그래서 좌측에서 오다 보니까 가온판 온도조절기에서 벌통 안에다가 센서가 좀 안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온도조절기 센서가 없다고요. 그래서 어, 여기는 온도계만 저 그냥 대표적으로 두 개만 넣어 가지고 그래도 벌통 안에 온도를 확인하려고. 어, 이런 얘기를 하면 또 이거 참 뭐, 멍, 멍청한 아주 그냥 뚱딴지 같이 양봉을 한다 이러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일단 저는 벌이 지금 비정상이란 말이에요. 요거는 좀 양호한데 요거는 지금 좀 개상이 올라가 있어야 될 벌인데 이거를 이제 약군에 자꾸 소비를 빼주다 보니까 그래도 오매는 됐었어요. 오매벌이. 그런데 엊그제 내가 영상을 만들어 올렸습니다만 오매벌이 하루아침에 일매벌로 팍! 그러니까 벌이 없어요. 오매에 산란이 그냥 꽉 차 있는데 벌이 없으니까 애벌레하고 아주 그냥 애벌레만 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내가 늦게 발견했으면 그 애벌레도 다 전멸했을 텐데, 그러니까 여기 소문 앞에가 가장 붐비던 벌통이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소문 앞에 벌 활동이 없어요. 이상하다. 분봉을 나갔을 리도 없고 분봉을 나갈 리가 없죠. 지금 저는 여왕 등에다 마킹을 해놨기 때문에 분봉을 나갔으면은 새로운 여왕이라도 내가 마킹한 여왕이 있단 말이에요. 어쨌든 벌이 오매벌에서 사매벌이 하루아침에 죽어버렸어요. 근데 소문 앞에 죽은 벌은 안 나와요. 바닥에 기는 벌은 보여봤자 몇 마리인데 벌은 수천 마리가 죽은 거예요. 수천 마리가 아니고 만 마리는 죽었다고 봐야죠. 그게 이제 이런 게 있지. 이거 지금 내가 양봉 사 년을 했는데 왜 이렇게 벌통도 많이 못 늘리고 벌도 비리비리한가. 이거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시는 분들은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실 거란 말이에요. 제가 양봉 사 년 차이지만 양봉 일, 처음에 일 회 첫 해, 첫 해 벌을 많이 늘렸다가 두, 이 해는 삼십 통까지도 늘렸어요, 벌을. 뭣도 모르고 삼십 통으로 늘렸는데 왜 그렇게 늘렸는가? 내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얘기했습니다만 자신을 돌아보아 깨달음에 이르나니, 이 벌이 하루아침에 왜 그렇게 많이 죽었을까 내가 곰곰이 생각을 하다가 저 스스로 깨우침을, 깨달음을 얻었어요. 어, 부처님이 보리수 밑에서 가부좌를 틀고 명상을 하다가 깨달음을 얻은 것과 같이 저도 곰곰이 생각을 해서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어떻게 깨달음을 얻었냐? 제가 첫 해에도 벌을 많이 늘렸다가 폭삭 망해가지고 다 죽었으니까 그 다음에 또 벌 두, 첫 해 이제 벌 두 통 사다가 많이 늘렸다가 다 죽어서 그 다음에 또 두 통을 사다가 많이 삼십 통까지도 늘렸었다니까요. 그러다가 이제 다 죽어서 또 그 다음에 두 통 또 사다가 늘려서 이제 작년 오월 달에는 이십 통으로 늘렸고 올해가 사 년 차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 년 차에 삼십 통까지 늘렸던 벌이 사 년 차에는 지난 겨울까지도 이십 통이었는데 이제 여섯 통으로 줄었느냐. 이게 이제 내가 이전 영상에서는 양봉 기술이 제가 점점 퇴보하고 있습니다 라는 말을 했습니다만 양봉 기술이 퇴보하는 게 아니에요. 제가 비록 여러분들이 볼 때는 진짜 보잘것없고 벌도 형편없는 것 같지만 지금 굉장한 발전을 하고 있는 거고, 이번에도 아주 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양봉에 관해서. 내가 첫 해에도 벌을 많이 늘렸고 이듬해 두 번째 양봉 이 년 차에는 삼십 통까지 늘렸을 때는 응애를 내가 몰랐어요.
그래서 제 영상을 보시고 댓글 다시는 분이 저한테 막 욕을 하신 분도 있어요. 아, 영상에도 여기 응애가 보이는데 응애가 없다고 그러냐고 막 욕을 하시더라고요. 열받았겠죠. 응애가 있는데 영상에 나는 그냥 지금은 이렇게 하지만 그때 당시는 아주 뭐 엄청나게 카메라 바짝 들이대 가지고 자세하게 내가 촬영해서 올렸거든요. 아니, 그리고 영상을 보시는 분도 응애가 보이는데 나는 응애가 없다고 그러니 기가 막히다는 얘기. 나는 그때까지는 응애를 몰랐어요. 응애를 모르니까 응애약을 한 번도 안 쳤죠. 응애약을 한 번도 안 치니까 응애가 많이 있으면서도 벌을 삼십 통까지 늘렸어요. 물론 <laughs> 다 죽었지만 겨울에 월, 월동, 월동이 아니라 그 가온판, 그 이태부터 가온판 했는데, 어쨌든 제가 응애를 모를 때는 벌을 무려 삼십 통까지도 늘려봤는데, 응애를 알고부터 벌이 안 늘어요. 응애를 알고부터 벌이 많이 죽어요. 응애약을 치니까 응애만 죽는 것이 아니라 내 벌도 죽어요. 어떠한 응애약도 마찬가지입니다. 벌이 철철 넘치시는 분들은 뭐 벌 몇 마리 죽어봤자 표시도 안 나지만, 저는 아직까지도 양봉 사 년차가 됐지만 벌이 지금 현찮다고 그랬잖아요. 약군이고. 그러다 보니까 응애약을 치니까 벌이 많이 죽는데, 이번에도 지금쯤 이게 만상이, 모든 벌통이 만상이 됐어야 돼요. 내가 며칠 전 영상 올리던 날 소비 한 두 개씩은 더 넣어줄 수 있겠지 하고 벌통을 열어봤는데 벌이 없어요. 미칠 노릇이죠. 어, 제가 이제 양봉 이 년차, 삼 년차에는, 삼 년차 초반에는 그 이제 다른 약을 쓰다가 작년 가을부터 내가 개미산 팔십오 퍼센트 원액을 지난 겨울 동안 작년 한 구월, 시월부터 올 한 이월까지 일곱 번 정도를 쳤어요. 개미산 팔십오 퍼센트 원액을. 겨울 동안에는 개미산 팔십오 퍼센트 원액을 쳐도 뭐 이상이 없더라고요. 어쨌든 벌도 안 죽고. 그리고 이월 말 삼월 초에 여기 이제 비가림 봉사에서 벌들이 햇빛을 못 받으니까 똥을 못 싸가지고 배가 터질 듯이 불러서 그냥 다 전멸하다시피 죽었어요. 그래서 일매벌로 다 소비 다 빼내고 축소시켜서 햇빛이 받는 대로 꺼내가지고 살려내기는 냈는데, 그리고 나서도 지금 삼월, 오늘이 오월 십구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오월 한 십일까지라고 봤을 때 개미산 팔십오 퍼센트 원액을 여기다 너무 자주 쳤고, 그 다음에 정부에서 나온 닥터비도 쳤고, 또 특히 마지막 개미산 치기 전 오 일 전에도 개미산 팔십오 퍼센트 원액을 쳤는데 오 일 후에 또 쳤어요. 그러니까 바닥에 기어다니던 벌들이 기어다니는 벌, 이게, 이게 무슨 노제마나 이런 게 있어서 기어다닌 게 아니고 개미산에 취해서 죽어가는 벌들이었어요.
그거를 이제 엊그제 만든 영상에서도 내가 잠깐 언급은 했지만, 또 이제 한 이, 삼 일 내가 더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그런 거예요. 내가 양봉 첫 해, 이 해에는 무려 삼십 통까지도 늘렸었는데, 양봉 사 년을 했는데 왜 벌이 점점 줄어드는가? 이제는 응애를 아니까, 응애 구제를 너무 철두철미하게 하다 보니까, 응애약을 너무 자주 치다 보니까 응애만 죽는 것이 아니라 그 이 벌이 내 벌도 죽는데, 제가 여기 엊그제도 여기서 양봉 한 사십, 한 오 년 하셨고 벌도 수백 통씩 하시는 분이 여기 한번 왔었어요. 그분한테 내가 전화로 이제 물어봤어요. 저는 개미산 팔십오 퍼센트 원액을 그렇게 많이 쳐도 벌통 바닥에 응애가 떨어진 걸 한 번도 못 봤다. 내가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분이 딱 두 가지래요. 그건 이 응애 구제를 너무 완벽하게 해서 응애가 한 마리도 없던지, 아니면은 내가 치는 그 개미산이 응애를 한 마리도 못 죽이던지, 둘 중에 하나다 이거래요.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응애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너무 어, 개미산 팔십오 퍼센트 원액을 너무 자주 쳤더니. 그래서 응애는 한 마리도 없는데, 응애 팔, 개미산 팔십오 퍼센트, 개미산 팔십오 퍼센트 얼마나 독한지 알아요? 정말 사람 뭐 그냥 완전히 녹여서 뼈도 안 남게 녹여버릴 정도로 독한 개미산을 쳤으니 응애가 안 죽을 리가 없죠. 그러니까 근데 응애만 죽는 게 아니라 내 벌도 죽는데, 벌이 강군이면은 벌이 죽어도 별로 표시가 안 나지만 약군이니까 표시가 나고, 이게 오매벌이라도 상당히 그래도 철철 넘치지는 않더라도 어느 정도 세력은 됐는데, 그 세력에 비해서 개미산을 많이 친 것도 아니에요. 한 십사 씨씨에서 요거는 한 십팔 씨씨, 세력이 좀 크니까 그 정도인데도 벌이 거의 전멸 수준으로 죽었는데, 이 개미산에 관심 있는 분들은 제 설명을 잘 들으셔야 돼요. 저도 개미산을 작년 가을부터 치기 시작했고, 처음에는 머리 막 개미산을 치면 막 난리 버거지 막 그냥 소문 앞으로 막 그냥 우당탕탕 막 나오고 죽어나오고 그랬는데, 그 뒤로는 벌이 그렇게 안 죽더라고요. 개미산 팔십오 퍼센트 원액을 쳐도 그러니까 괜찮은가 보다 하고 계속 쳤고, 겨울 동안에는 이상이 없었어요. 그런데 요 근래 들어서 이제, 이제 꽃들이 많이 피니까 유역벌들이 매일 나갔다 들어오니까 응애가 응애를 구제를 해도 계속 응애가 보이니까 내 응애고 여 개미산을 또 친 거란 말이야. 그리고 나서 어느 날 여기에 소문 앞에 소문 활동이 없어요. 그래서 뚜껑을 열고 내검을 해보니까 벌이 다, 다 죽었어. 없어요. 뭐 죽었는지 죽은 벌은 하나도 안 보여. 그런데 벌은 없어요. 분봉에서 나갔더라도 반은 남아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어떻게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이 전멸을 하냐고요. 그런데 그게 이제 개미산으로 벌들이 약해져서, 그러니까 완전히 죽은 벌은 이제 여기서 건강한 벌들이 물어냈고, 완전히 죽기 전에 벌들은 기어 다닐 정도로 밖으로 나가서 다 죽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내가 죽은 벌을 발견은 못했지만 이게 어느 날 갑자기 죽었다. 이게 이제 어떤 분이 댓글을 다셨어요. 농약 피해일 수도 있다. 지금 이제 농번기가 벼 이제 못자리 하고 그러니까 농번기가 시작돼서 농약을 치기는 치지만, 저도 이제 양봉 사 년을 했으니까 어느 정도 알잖아요. 농약을, 농사 짓는 분들이 농약을 아무리 많이 쳐도 일단 양봉이 이득이요. 그 농산물에서 꿀과 꽃가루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그 농약에 일부 죽더라도 벌이 전멸할 수준이 된다는 건, 나는 하여튼 양봉 사 년밖에 안 됐으니까 내 말이 뭐 백 퍼센트는 아니겠지만, 농약으로 벌이 전멸하는 건 글쎄 그런 경우는 없어요. 없을 것 같아요, 내 생각에. 여기서도 농약 피해는 계속 나오지만 뭐 죽어봤자 이렇게 많이 죽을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리고 여기 농약 피해로 죽었다면 여기 죽은 벌이 있어야지 왜 죽은 벌이 한 마리도 없어요. 그래서 결국은 내가 이제 그 계속 지금 반복을 합니다만, 양봉 일 년차, 이 년차에는 응애를 모르니까 응애약을 한 번도 안 치고 벌을 삼십 통까지도 늘렸었는데, 삼 년차부터 이제 응애에 대해서 알아가지고 알기 시작하니까 특히 올해는 아주 애역벌들이 나갔다 오면은 응애는 안 보여요. 응애가 보이면 내가 벌 몸에 붙은 응애도 여러 번 촬영해서 올렸어요. 제가 늙었지만 돋보기 쓰면 응애 다 보여요. 알도 다 보이고. 근데 응애가 이제 응애는 안 보이지만 응애 피해벌이 보이니까, 미성숙벌이나 날개 불구벌이 보이니까 내가 이제 개미산을 계속 친 건데, 그 옆에 여기 이제 양봉 고수분이 하시는 말씀이 무슨 응애약을 시도때도 없이 치느냐. 이게 월동 들어갈 때 한번 치고, 봄벌 깨우고 나서 한번 치고, 그 다음에 이제 아카시꿀, 밤꿀, 채밀 하고 나서 유밀기 때는 안 치고, 그리고 나서 한번 치고, 다시 월동 들어갈 때 한번 치고, 이렇게 하는 거지. 나같이 시도 때도 없이 그 하면 안 된다. 이게 그분은 뭐 별로 대수롭지 않게 이렇게 말씀을 하셨지만, 나도 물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전적으로 그 내가, 내가 아주 동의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나는 양봉을 어디에서도 누구한테서도 배운 적이 없으니까 그냥 유튜브에 다른 분들이 올린 영상을 보고 내가 나름대로 내 생각대로 양봉을 하다 보니까, 아, 응애를 구제를 해야 되겠다. 처음에 양봉 시작할 때는 벌통에 햇빛을 받으면 안 되겠다. 비를 맞으면 안 되겠다. 그래서 비가림 봉사를 그냥 돈을 막 수천만 원 들여서 이렇게 줬지만 결국 벌 다 죽이고 이리로 나왔잖아요. 그래 앞으로 내가 노지 양봉을 하겠다라고 선언을 했고, 노지 양봉의 문제점이 이제 혹서기 때 벌이 더워서 어떻게 할 거냐, 그거 일단 나는 해결을 했습니다. 그 특허를 내가 낸 다음에 공개를 하겠습니다. 일단 벌은 내가 보잘것없지만 그래도 이 나이에 특허를 이제 다섯 건, 지금 여섯 건째 지금 내가, 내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지금 요거는 여기에 지금은 이제 요거 온도, 어, 온습도계를 요놈하고 요놈하고 두 개만 넣으려고. 왜 그러냐면 온도 조절기에 여기가 센서가 지금 벌통 안에 안 들어가 있다네. 왼쪽에 있으니까 온도 조절기는. 이게 지금 무슨 여름에 오요, 저 가온판이냐. 물론 가온판은 안 틀어줘요. 안 틀어주는데 비가 오면 야간에 이게 온도가 외부 기온이 한 뭐 구 도 팔 도까지도 떨어져요. 칠 도 이렇게 떨어진다고 야간에 비 오고 그러면. 그때 약하게 틀어주는 거예요. 뭐 안 틀어도 되지만 어쨌든 저는 벌이 지금 약군이기 때문에 벌 숫자는 많지 않고 봉판에 산란은 꽉 차 있고 애벌레가 꽉 차 있기 때문에 야간에 온도를 안 떨어뜨리기 위해서 그래서 가온판을 틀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뭐 미쳤다고 지금 무슨 뭐 가온판을 트냐, 이게 미쳤네, 뭐 양봉을 이따위로 하냐 이런 말씀은 하지 마시고요. 안 하시면 돼. 그런 분들은 나한테 욕은 하지 마시고요. 저는 벌이 지금 비정상적이고 벌 숫자는 적고 봉, 어, 소비에 애벌레는 많기 때문에 야간에 벌들이 보온을 못하기 때문에 가온판을 틀어주는 겁니다. 야, 낮에는 당연히 안 틀지요. 그런데 지금 온도를 모르니까 온습도계를 여기다 넣어주는 거예요. 여기다 하나, 여기다 두 개를 넣어주고 요거 하나만 내검을 해봤어요. 오늘이, 이건 오늘 영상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늘 오월 십구일 오늘 오전에 요거만 열어가지고 지금 내 소문 앞을 이렇게 확인하는 거예요. 벌 활동을. 여기에 지금 죽은 벌이 좀 많이 나와서 왜 이상하다, 죽은 벌이 왜 많이 나왔지? 갈고리를 후벼 보니까 없어요. 그냥 소문 앞에 몇 마리 나온 게 다고, 일단 온습도계를 놓고 요거 하나만 내검을 해봤어요. 오늘은 지금 이제 이대로 그냥 놔두고 여러 날 그냥 놔두려고 그래요. 이제, 이제 개미산 안 치고 일단 어, 지금 생각으로는 한 구월 달까지 응애약을 안 치려고 그래. 그냥 원래 쳐야, 글쎄, 어, 내, 내가 또 근질근질 해가지고 응애가 보이면 응애 구제를 한번 할지도 모르지만 일단 벌이 늘어날 때까지는 응애약을 안 치려고 합니다. 응애약을 쳤더니 어, 일단 뭐 응애가 죽는 것보다 내 벌이 너무 많이 죽어서 안 되겠다. 그리고 지금 저는 현재 부저병 없어요. 석고병 없어요. 백묵병 없어요. 노제마 없어요. 질병 증후는 눈꽃만큼도 없어요. 하다못해 응애까지 없는데 벌이 다 죽었어요. 그러니까 응애 개미산 팔십오 퍼센트 원액을 너무 과도하게 많이 쳐서 그렇다는 걸 아시고요. 그러니까 저 지금 뭐 양봉 저보다 잘하시는 분이 이거 볼 리는 없겠지만, 이게 뭐 저보다 못하시거나 저 제가 올리는 영상에라도 관심이 있는 분들에게 참고를 하시라고요. 응애가 보이더라도 응애 구제를 너무 과도하게 응애약을 치면 안 된다. 벌이 내주 외벌이 다 죽는다. 일단 응애약을 안 치고 벌이 많이 늘고 막 한 만상이나 계상군 올라갈 정도가 돼서 벌이 늘어나면은 그때 가서 응애를, 응애약을 한번 치겠다. 개미산을. 지금은 이거, 이건 뭐, 이것도 이제 오늘 증소를 가능한지 안 가능한지 그걸 보는 거예요. 벌은 그러니까 이 벌통뿐만이 아니에요. 모든 벌통이 산란이 너무 많아요. 벌 숫자에 비해서 산란이 과도하게 많다. 모든 소비의 끝에서 끝까지 귀산란 꽉꽉꽉꽉 찼는데 벌은 반도 안 붙어 있어요. 그게 문제라고요. 그러니까 여왕이 산란력도 우수하고 벌 세력도 많았으니까 그렇게 알을 낳았는데 벌이 다 죽은 바람에 그렇게 됐다니까요. 지금 이거 지금 여기는 옆에 격리판에도 벌이 잔뜩 붙어 있어 가지고 이걸 빼내는 거예요. 그래서 증소가 가능한가 보는데 일단 증소는 아직은 안 돼요. 그래도 일단 한번 이제 소비를 꺼내 보는 겁니다. 여기 내가 이제 여, 여왕은 내가 마킹을 해 놨기 때문에 금방 눈에 띄어요. 여기, 여기 하얗게 표시가 돼 있다고요. 이거는 그래도 그럭저럭 같은 뭐 벌 수량도 양도 어느 정도 되고, 이게 다 앞뒤로 꽉 찼어요. 봉판에다가 산란에다가 알에다가 완전히 뭐 여왕은 아주 그냥 뭐 물론 뭐 지금 다른 분들도 지금 이렇게 산란 않는데, 그리고 헛집을 얼마나 많이 짓나 말도 못해요. 예, 헛집은 일단 다 떼어내고, 자, 일단 여기 산란 많고 조밀도 여기 요렇게 위쪽으로 요만큼 이렇게 봉개가 씌워진 조밀도 있고, 뭐 양호합니다. 화분도 양호하고, 자, 여기도 이제 벌이 어느 정도 많이 붙어 있긴 하지만 아직 정, 그러니까 벌이 지금 요 산란이 완전히 끝에서 끝까지 빈자리가 없이 살, 애벌레, 봉판이 꽉 차 있는데 벌 숫자는 봉판에 비해서 이것도 적어요. 벌이 철철 넘쳐야 되는데 안 넘치잖아요. 그래서 아직 오늘은 증소는 불가하고, 일단 이 봉판들이 터져야 며칠 더 있다가 증소가 가능하다. 그것도 이제 앞으로 이제 개미산을 안 쳐야죠. 일단 벌이 만상이나 개상으로 늘어날 때까지는. 개상을 뭐 이제 이제는 뭐 올릴 필요는 없겠지만 일단 한두 통은 개상을 올려야 돼요. 왜 그러냐면은 이충을 하려면 개상을 올려가지고 이충을 해서 여왕을 양성을 해서, 일단 저는 이제 꿀은 올해 채밀은 틀렸으니까 벌이라도 늘려야죠. 일단 요놈 요놈 두 통 개상을 올려가지고 개상에서 한 통만 올려도 되겠네. 개상은 개상에서 뭐 이거 이충에서 뭐 왕대 만들어 가지고 일단 최대한 많이 늘려서 벌이라도 늘려야 될 거 아니에요. 이거 일단 여섯 통이니까 어느 정도 늘어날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최대한 많이 늘려서 월동 들어가기 전에 최대한 세력을 한번 불려보려고. 일단 증소는 불가하지만 그래도 벌 이건 이 정도는 괜찮잖아요. 지금 다 망해 죽어가던 뭐 이거는 이거의 두 배 이상의 세력이었는데 며칠 전에 그냥 어, 이상하게 수문 앞에 벌들이 활동이 없어서 열어보니까 일매벌 정도만 남고 나머지는 벌이 없어요.
그래서 이 봉판을 빼가지고 다른 데다 벌은 털어버리고, 애벌레가 꽉 차 있으니까 그 가만 놔두면 애벌레 다 죽잖아요. 다른 데 넣어줬더니 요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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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놈은 아주 그냥 어제 오늘 그제 내가 소문 비행이 엄청나게 왕성합니다. 근데 이제 그게 그 봉판이 다 터지고 한 파스가 돌아가야 이게 벌이 세력이 늘어나서 증소가 들어가죠. 지금은 아직도 약군이다. 약세를 면치 못하고 있다. 그러니까 보시고, 그 다음에 여기 이게 이제 소비 빼준 것만 다 안 빼줬어도 벌써 개상이 다 올라갔겠죠. 근데 여기가 이제 저는 이제 합봉, 여기서 봉판 하나씩 빼줄 때, 어, 단상 위에 프로폴리스망 덮고 그 위에 개상을 올리고 개상에 여기서 빼는 봉판을 올려서 이제 이렇게 합봉을 시켰단 말이에요. 요즘 유밀기라 합봉이 잘 될 텐데 다 성공을 했어요. 요거 한 통만 이틀 후에 내가 내려, 어, 포리, 포리스방을, 프로폴리스망을 제거를 하고 내줬는데, 아유, 요, 개상에 있던 벌들이 밑으로 내려가서 여왕을 죽여버리고 대부분의 벌들이 원래 벌통으로 다 돌아가 버렸어요. 이제 이제. 그러니까 봉판이 벌이 없는 거죠. 벌이 다 돌아가서 여왕은 없고. 그래서 요걸 여기다 합친 거예요. 합치고 소비 여기다 넣어주고 그랬더니 여기 며칠 동안 애벌레를 계속 물어냈어요. 여기서 여왕이 없는 상태로 한 이, 삼 일 지났으니까 많이는 안 죽었어요. 그래도 몇십 마리만 나왔으니 다행이지. 그래가지고 요놈 요놈 요놈은 요렇게 요렇게는 아직은 세력이 크지 않지만 어쨌든 정상으로 돌아왔고, 요놈은 일단 이 매로 축소는 해서 이 매는 다 봉판이니까 그게 이제 터질 때까지는 약세를 면치 못하죠. 그러더라도 개미산만 안 치면은 이제 이게 늘어날 거다. 그리고 요것도 지금 개미산만 안 치면 며칠 내로 증소가 가능할 것 같잖아요. 아직은 증소가, 지금은 내가 봐도 어, 벌이 철철 넘치질 않으니까, 야, 요거, 요거를, 요거를 지금 넣을 데가 없어요. 그래서 소광대 위에다 올리는데 그냥 올리면 여기다가 이제 밀랍을 붙일 테니까 비닐봉지에 넣어 가지고, 비닐봉지에 넣어서 여기 소광대에도 올리려고 비닐봉지에 가지러 가는 거예요. 예, 여기, 여기 지금 비닐, 비닐봉지에다가 온습도계를 비닐봉지에다 넣어서 그 밀랍을 붙여도 비닐봉지 안에 있으니까, 요거는 디지털 와이파이 온습도계니까 뭐 비닐봉지 속에 있어도 다 스마트폰으로 볼 수 있으니까요. 뭐 이제는 온도계 안 봐도 사실 상관은 없어요. 예, 온습도계, 저, 그러니까 온도 조절기로 온도만 맞추면 되는데, 그래도 벌통 안의 온도를 내가 좀 스마트폰으로 확인을 해야 온도와 습도를 어느 정도 알 수가 있고, 특히 지금 노, 이거, 요거는 지붕이 있지만 여기는 노지 양봉이잖아. 이건 이제 장마철에 비 막 몇 날 며칠 비 맞으면은 안에 습도가 얼마나 올라갈지 모르잖아요. 이거 모르겠습니다. 저는 이제 앞으로 노지 양봉을 하려고 이제 결심은 했지만 장마철 생각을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비닐하우스 같이 파이프를 꽂고 위에만 비 안 맞게 좀 비닐을 씌워주던지 한번. 그냥 이렇게 장마철에 이대로 비 맞추기는 또 그렇잖아요. 이게 아무리 내가 노지 양봉을 한다고 그랬어도 그게 참 문제입니다. 그게 네, 비를 안 맞히게 하려니까 또 저 지붕을 해야 되고, 비가림 봉사를 하면 안 좋다는 걸 알아서 노지 양봉을 해야 되겠고, 이거 딜레마입니다. 딜레마. 자, 이거, 이것도 좀 열어만 보는 거예요. 상태가 어떤가. 아직은 뭐 상태가 지금 다 요, 요거, 요거, 요거는 뭐 상태가 비슷비슷합니다. 아직은 증소는 불가하지만 뭐 별다른 문제는 없다. 그래서 그냥 두고, 오늘은 지금 여기 수도공사를 좀 했는데요. 그거는 또 이제 또 따로 수도공사에 관한 그 영상, 여기 이제 동, 여기 동파 방지가 있어요. 그거 집어넣는 것까지 그건 영상을 따로 만들어서 올리겠습니다. 어? 가만히 있어봐요. 이것도 내가 뭐 열어서 확인하나? 이거 왜 이걸, 이거는 내가 안 열어. <laughs> 내가 늙어서 그래요. 지금 이거를 안 열어. 이거 저 보온 덮개를 안 벗긴 줄 알았더니 지금 벗기고, 요게, 요게 이제 다 죽었으니까 벌, 여러분 저, 저 바퀴벌레가 있어요. 바퀴벌레를 탁 눌러버리고, 이게 오매벌이었는데 다 죽고 삼 매를 빼내고 이 매만 남았는데 보는 거예요. 그냥 보는데 어쨌든 이 매로 그냥 일단 개미산만 안 치면 이게 살아날 테니까 그냥 놔두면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냥 덮어놓는 겁니다. 아, 정말 아쉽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그래요. 여러분들이 볼 때는 야, 이 사람 이거 완전히 이거 뭐 참 또라이네 이런 분도 있을 테지만, 저로서는 정말 이게 참 천만다행이다. 어차피 저는 양봉이 지금 부업도 아니고 뭐 취미 양봉 수준이고, 저는 뭐 이게 책을 쓰는 <laughs> 사람인데, 내가 이제 오 년 전에 심장 수술을 받아 가지고 내가 몸이 안 좋으니까 내가 이제 꿀하고 꽃가루를 따서 먹으려고 시작한 게 이렇게 커진 거고, 이제 벌이 많이 늘어나서 그야말로 벌이 이제 전업이 됐을 때 이렇게 죽어버리면 어떡할 거예요. 큰일이지. 그러니까 지금은 나는 액대움을 했다. 벌이 지금 이렇게 안 좋고 세력이 안 좋고 많이 죽은 게 나는 보약이에요, 보약. 여러분들이 볼 때는 참 허접하고 엉성한 사람 같지만 보는 거예요. 이제 요거는 좀 이제 개미산만 안 치면 이건 무조건 늘어나요. 이제 보는 거예요. 이렇게 위에, 위에서만, 위에, 위로만 내거만 않더라도 일단 저 벌통 뚜껑을 자주 안 열어야 되겠다는 것도 생각이 들고, 바닥에 뭐 죽은 벌이 있나 뭐 이런 것도 좀 밝혀 이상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내가 확실히 늙었어요. 요거를 내가 안 벗긴 줄 걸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거는 이제 오전에 촬영한 거고, 지금 영상은 내가 야간에 만드는 거니까요. 여기도 지금 이제 이렇게 해서 개포만 제끼고 보는 거예요. 지금 벌이 상태가 어떤가. 이게 이상이 없어요. 이제 아이고 내가 가슴을 쓸어내리는 겁니다, 속으로. 엊그제 이게 막 벌이 와장창 죽었을 때는 죽은 벌은 없어요. 벌은 죽은 벌은 없고 일단 벌이 다 사라졌어요. 그러니까 개미산이 독하니까 여기서 와르르 와장창 죽은 벌은 안 나왔지만 여기 기어다니는 벌들과 같이 기어 나갔거나 아니면 죽기 전에 날라서 밖으로 나가서 죽은 거예요, 다. 농약 피해로 죽은, 결국은 농약 피해로 죽은 거나 마찬가지죠. 개미산으로 죽었으니까. 그래서 이제 길게 봐서는 가을까지 개미 응애 구제를 하지 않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응애가 발견되면은 한두 번 더 치던지. 아이고, 요거, 요거는 내가 이제 영상을 자, 이제 여기서 끝내고 요거는 다음 영상으로 만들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